물지 않고 짖었다. 인명피해 없는 복수였던 이란의 공격은 이스라엘에게 보내는 강력한 경고 메시지임과 동시에 자국 국민과 동맹국들에게서 체면을 차리는 외교적으로 균형 잡힌 대응이었다는 평가. 하지만 문제는 이스라엘이 물어뜯기를 좋아한다는 것. 이스라엘의 오랜 원칙, 다히야 독트린. 공격받으면 최소 2배는 갚아주어야 하며 압도적인 반격으로 민간인의 희생도 감수한다는 군사전략. 이스라엘 네타냐후 총리, 미국 등 세계의 반대에도 충고는 고맙지만 우리가 알아서 결정하겠다 라며 이란 재보복 감행. 이스라엘 공격을 받은 이란 중부 도시 이스파한.
Risking another war in the region. Iranian state media reported explosions near military bases and research and development sites, including a nuclear facility.
이스라엘 본토를 향해 미사일과 드론을 날렸던 발사 원점이었다. 이스파한은 다수의 군사기지와 핵시설이 위치한 곳이었다. 이에 앞서 이스라엘 외무부, 전 세계 32개국의 이란 제재 요청, 경제, 외교적으로 이란을 국제사회에서 고립시키려는 전략. 미국과 유럽연합은 기다렸다는 듯 이란 제재 논의에 나섰고 이란의 석유 수출 제한 카드가 검토되고 있다. 핵심 자금줄을 틀어주려는 의도, 이란의 최후 반격 카드도 남아있다. 바로 글로벌 원유 운송 핵심 항로인 호르무즈 해협을 봉쇄하는 것. 원래는 친했던 두 나라, 이렇게까지 싸우게 된 이유가 궁금해진다. 중동전쟁의 역사를 빠르게 파악해볼 필요가 있다.